가을이 깊어질수록 단풍은 우리 마음속 추억을 물들입니다. 화면 톡톡 누르면 단풍잎이 물든 여행지가 소개됩니다. 첫 번째, 화담숲. 수만 그루의 나무가 붉고 노랗게 변하며 바람 따라 물결치듯 가을이 춤춥니다. 두 번째, 남한산성. 돌담길 따라 걷다 보면 붉은 단풍 사이로 옛 조선의 숨결이 느껴집니다. 세 번째, 용문 천년 은행나무 아래 서면 노란 잎이 비처럼 쏟아지며 마음이 고요해집니다. 네 번째, 아침고요수목원. 이름처럼 고요한 정원 속에 단풍이 꽃처럼 피어나는 곳입니다. 마지막, 남이섬. 메타세쿼이아 길을 따라 걷다 보면 가을이 영화처럼 스쳐갑니다. 올가, 당신의 단풍은 어디서 물들고 있나요? 오늘도 고운 밤 되세요.